안녕하십니까. 산잡고 물잡고입니다. 소금산 그랜드밸리가 시범 개장을 하였습니다. 공사 중인 곳이 많아 돌 깨는 소리가 들립니다. 이곳은 주말에만 개장하는 스카이 타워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표소 입구입니다. 성인은 삼천 원입니다. 삼삼천교를 건너고 있습니다. 아침이라 안개가 자욱하게 끼어 있습니다. 보통 오전 열한 시면 걷힌다고 합니다. 소금산 그랜드밸리 시범 개장 안내가 보입니다. 주말에 오시면 소금잔도와 스카이타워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소금산 출렁다리로 올라가는 테크 계단이고요. 오백칠십팔 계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원주 소금산 출렁다리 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직 안개가 끼어 있고요. 안개 낀 출렁다리를 건너가겠습니다. 지금은 스카이타워까지 보고 다시 안개가 걷힌 출렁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겨울바람이 세차게 불어오고요.
아, 이렇게 암벽
출렁다리 아래에서 암벽 등반을 하고 있습니다.
I'm getting freaky, yeah, I'ma bring the crazy. Get that freaky, freaky on, 신경 끄고 다
멀리 스카이타워 글램핑장이 보입니다.
Get it right, get it right. 상관하지 마, 그냥 미쳐버려, get it crazy. Everybody know I'm not special. I kill it cold like a criminal. I'm everybody's type, but nobody can deny. 'Cause you know I get it, get it. 나는 아무리 봐도 완벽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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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소금산 출렁다리는 길이 이백 미터, 폭 일 점 오 미터입니다. 출렁다리를 건너면 소나무 숲속에 나무 테크로 쉼터를 만들고 있습니다.
I'm getting freaky, yeah, I'ma bring the crazy.
안개가 걷히고 있는 오솔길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Get it right, get it right. 상관하지 마, 그냥 미쳐버려, get it crazy. Everybody know I'm not special.
스카이타워 구백팔십삼 미터, 소금잔도 육백삼십 미터 남았습니다.
You know I get it,
데크로드 길은 길이 칠백 미터, 폭 일 점 오 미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쉼터와 전망대가 있습니다. 소금잔도와 스카이타워가 보입니다.
소금 잔도길이 나왔고요. 길이는 삼백오십삼 미터, 폭은 일 점 오 미터입니다. 깎아지는 절벽과 아름다운 간현 계곡을 감상하며 스릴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스카이 타워에 가까이 왔습니다.
스카이타워 아래에 울렁다리가 공사 중에 있습니다.
해를 한입 가득 물고 내가 돌아왔다.
스카이타워에 도착을 했고요.
약속을 지켰다. 쓰리쓴 눈물 삼키며 아픔도 참아내며 온갖 사랑을 이겨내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전망을 감상하고 있습니다.
이 순간 얼마나 꿈을 꾸었나.
멀리 출렁다리와 간현계곡, 글램핑장, 울렁다리가 보입니다.
기다려준 널 생각하면 뜨겁게 눈물이 쏟아져. 대문 활짝 열어놓고 나를 반겨줘. 해를.
바람소리가 울부짖고요. 타워 아래 계단으로 내려가면 전망대가 있습니다.
물고 내가 왔다.
아직 공사 중인 울렁다리가 보입니다.
배를 한입 가득 물고 내가 돌아왔다. 그 약속은 지켰다. 지독했던 그 외로움도 모진 풍파도 나의 갈 길을 막지 못했다. 그리고 이렇게 배를 물고 널 찾아간다. 이 순간 얼마나 꿈을 꾸었나. 나를 나를 기다려준 널 생각하면 뜨겁게 눈물이 쏟아져. 대문 활짝 열어 나를 반겨줘.
돌아오는 길은 소나무 숲속 하늘 바람길로 하산합니다.
배를 물고 내가 왔다. 나를 나를 기다려준 널 생각하면 뜨겁게 눈물이 쏟아져. 대문 활짝 열어놓고 나를 반겨줘. 배를 물고 내가 왔다. 나를 나를 기다려준 널 생각하며 배를 물고
하늘 바람길 전망대에서 본 전망입니다.
배를 물고 내가 왔다.